콩콩콩콩콩 콩콩.
<laughs> 뭐라고 다시 해봐. 빠바! 태희의 해피하우스! <laughs> 빵빵 태예요. 오늘은 입에 사탕 물고 단어 맞추기를 해볼 거예요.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? 빵빵! 구독해주세요. 빵빵! 입에 사탕 물고 상대방이 얘기를 하면 그걸 맞추면 돼요. 여러분들 함께 맞춰보세요. 그럼 가위가위보로 해서 우리 어 하고 싶, 물고 싶은 거 한번 골, 골라볼까?
그래.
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.
엄마 이거.
<laughs> 내가 그거 할 줄 알았어. 어, 맛있겠다. 어, 이거 딸기 맛인데?
어, 엄마는 엄마도 딸기.
사탕 아마 똑같은데. 근데 딱 얼굴 입만 앓는 거지.
응, 맞아.
어, 엄마 슈렉, 슈렉 입이 없어졌어. 물어볼게요. 엄마 물어봐. 음, 맛있다.
음,
맛있어.
참 맛있네요.
자, 엄마가 문제를 내고 태희가 맞추는 거예요.
맞출 수 있겠어?
자, 문제 나갑니다.
콩콩콩콩콩 콩콩.
<laughs> 뭐라고 다시 해봐.
콩콩콩콩 콩콩.
<laughs> 그 무슨 뜻이지? 모르겠어요. 아무튼 동태전?
<laughs>
동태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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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동태전?
음,
맞지?
그게 길어. 음.
동태전 글이 길어. <laughs> 동태전 글이 길어. 그 다음 동태전 글이 길어.
한 번 더 들려줘?
응.
응. 공칼형 창카등 획.
어 잠깐만! 동태형?
<laughs>
<laughs>
아, 마지막 끝까지 들어봐, 끝까지. 아, 끝, 끝까지 들어보라고.
동태형.
공칼, 공, 창, 까, 창, 까.
<laughs> 아니야, 나 다음 타임이다.
정답은 뭔가요?
동태형 글이 길어 동태전.
맞았나 틀렸나 안, 안 하나요?
어, 틀렸습니다.
뭐예요?
경, 경찰청 창살은 쇠창살이다.
그거는,
뭔지 모르시나?
모르지. 너무 어려웠어요.
네, 입에서 빼면 안 돼요.
입에 물고 <laughs> 얘기해야 돼. 응, 그렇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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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<laughs> 한 번 더. 뭐야? 오, 어, 오, 어, 어, 오, 어, 이거 뭐야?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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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오빠.
엄마, 아빠 사랑해.
아니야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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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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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아니, 말을 해. <laughs> 아니, 말을 하라고. 왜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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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똑같아. 이 말을 해야지. 입을 움직이려고 해야 되는 거. 해야 되는 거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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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엄마, 엄마 사랑해.
아니야, 아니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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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알록달록, 알록달록. 너, <laughs> 알록달록 무지개.
아니야, 나 그거. 땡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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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말을 해. 말을 하라고.
아니야, 알겠어. 어, 알겠어.
말을 안 해. 이거 웅얼웅얼. 웅.
뭐야, 뭐야, 뭐야.
아! 정답! 뽀롱 뽀롱 뽀로로.
응, 맞아.
너 근데 내가 아까 알록달록 했을 때 왜 옆에서 무지개 무지개 왜 그래? 왜 그랬어?
아, 그냥.
이거 그냥 와, 오답을 유도를 하는데 옆에서 아주 어.
그냥.
다음.
나 좀 tei 문제도 쉬운 거 좀 내줘요. tei 너무 어려웠어요 아까.
서대문 형무소.
어?
그거가 하나, 응.
무적의 또 또 또 이상한 걸로 또 유도한다. 또, 또 이상한 걸로 유도한다. 무적의 무적의 해외여행.
아니요. 해볼까? 어, 어, 어? 어, 뭐라고? 나도 까먹었어.
<laughs>
<laughs> 아, 아, 아.
다시 물고.
어, 뭐, 저게? 아, 어허.
무적의 해리포터?
<laughs>
무적의 해리포터로 들리지 왜?
아니야. 어, 어, 저게?
음.
에요.
무적의 알리바바.
음. <laughs>
아니야?
응. 어저께 웃어? 무적까지 알지?
<laughs>
무서워? 에요.
무적의 샐러드?
음. <laughs>
아니, 네 말 그렇게 들려. 이제 마지막.
무적에 무적에 깨요.
<laughs>
무적의 깨나무? 무적의 깨나무.
이거가 어려워.
무적의 세일러문.
맞았어.
세일러문?
응.
무적의 세일러문이에요? 달의, 달의 요정 세일러문 아니야?
기적의 셀러문, 기적의 셀러문, 기적의 셀러문.
어, 맞췄어? 잘 들어. 개똥도 약을 끄려면 없고.
개똥? <laughs> 개똥 먼저 이해했어. 개똥 강정 맛있어?
음, 개똥도 약을 끄려면 없다. 열 글자야, 열 글자.
어, 잠깐만. 강장, 강장, 징강장. <laughs> 엄마 이렇게 말했어.
이번에 제대로 얘기해줄게. 잘 들어요. 너 맞추게.
음.
개똥도 약을 끄려면 없다.
아니, 말로 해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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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응, 말로 하고 있잖아. 개똥도 약을 끄려면 없다.
개공정, 개공정 공공공 육일팔. 아니야?
개똥도 약을 끄려면 없다.
어, 어, 이해했어. 옥강, 옥강, 개공강. <laughs> 가운데 부분 좀 얘기해 주세요.
응. 개똥도
개똥종
약을 끄려면
약의 꾸정연 억경 맞아?
<laughs> 없다. <laughs>
개똥의 꾸정연은 없다.
이게 태희가 이걸 알고 있으면 쉬운데 이걸 아직 안 배워서. 속담이야, 속담. 개똥도 약을
개똥조. 아, 알겠어. 개똥조 약은
어? 이렇게 개똥도 약을 끄려면 없다.
개똥조 꾸정연 없다.
<laughs>
<laughs> 개똥연 꾸정연 없다.
개, 개똥도 약에 쓰려면 없다.
개똥도 쓰려면 없다.
아니, 틀렸다고.
<laughs>
틀려서 알려준 거라고, 정답.
뭐라고? 자, 구독자 퀴즈. 공공공 칠구육육 사랑해. <laughs> 사랑인데
사랑해요.
<laughs> 사랑인데 사랑해요.
사랑하는 걸 사랑해요.
오늘은 사탕 물고 단어퀴즈를 해봤어요. 여우가 깼나요? 재밌었나요?
죄송해. 거 개그네.
강강공과 함께 돌아올게요. 안녕.
안녕.
학교 케이빵 사랑해. 우와, 사랑해. 갈 거야. <laughs> 맞다! 구독, 좋아요, 알림, 빵빵! 오예예예예예예. 허리, 허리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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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 가야, 가야, 가라, 가라.